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배경 이미지를 만들고 마술봉 도구와 필터를 활용하고 글자를 입력하여 행운의 네잎 클로버라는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슬러를 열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더블 클릭해서 인터넷을 엽니다. 인터넷이 열리면 북마크 바에 있는 픽슬러를 클릭해서 엽니다. 이번 시간에는 행운의 네잎 클로버라는 작품을 만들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 여기 만들어 놓은 여기 작품입니다. 그래서 먼저 요 배경 이미지를 만들 겁니다. 배경 이미지. 그래서 여기서 신규 생성입니다. 신규 생성. 신규 생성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여, 여기서 가로입니다. 가로. 가로를 여기를 팔백으로 하고요. 세로를 오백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가로를 가로를 팔백, 그 다음에 세로를 오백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팔백, 오백입니다. 하고 밑에 생성입니다. 생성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팔백에 오백에 이런 배경이, 투명한 배경 이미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투명한 배경에다가 여기 보시면 위에는 노랑, 아래는 녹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색을 이렇게 채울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라데이션을 채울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면 여기에 그라데이션이라고 있습니다. 그라데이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옵션에요. 상단에 여기서 다시 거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이제 시작색이고요. 여기가 오른쪽에 있는 게 여기에 끝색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왼쪽에 있는 요 색깔 여기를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요걸 색상을 얘를 클릭하고 색상을 누릅니다. 색상. 그래서 시작색은 노란색입니다. 여기 위에 노란색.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노랑입니다. 노랑. 그리고 여기서 노랑, 노랑을 이렇게 선택하고 그리고 오케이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여기 거기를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색상, 이번에는 녹색입니다. 녹색. 녹색을 클릭하고 여기 녹색, 좀 녹색을 좀 진한 녹색 하겠습니다. 하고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얘를 닫습니다. 닫는 것은 빈 여백을 이렇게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라데이션으로 채우는 방법은 여기서 이렇게 채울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게 반듯하게 내려올 건데, 반듯하게 내려오려면 Shift 키를 누르고 내리시면 반듯하게 내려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라데이션으로 그냥 이렇게 찹니다. 그리고 띱니다. 그러면 여기는 노란색, 밑에는 녹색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배경을 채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이제 배경에다가 여기 크로바를 여기 보시면 요 크로바를 이렇게 넣을 겁니다. 그래서 요 크로바 이미지를 불러오는데 여기서 레이어를 추가를 해서 불러올 겁니다. 레이어, 레이어 추가하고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활용반에 십구 강입니다. 그럼 거기에 네잎 클로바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얘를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요 네잎 클로바인데 네잎 클로바가 배경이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배경을 없애 가지고 배경을 없애고 흰색으로 이렇게 아웃라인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요 이제 배경을 없애는 방법은 여기서 배경이 단순하게 흰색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보시면 도구 옵션에 마술봉 도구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술봉, 마술봉 도구를 이렇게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도, 여기 옵션에서, 옵션에서 여기서 허용값을, 허용값을 여기를 오십으로 하겠습니다. 허용값을 오십. 나머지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허용값만, 허용값만 오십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두고, 예, 여기서 마우스 포인트 열 십자로 되어 있는 마우스 포인트를 흰색, 흰색 배경에다가 클릭하면 얘가 흰색 배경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 흰색 배경을 삭제할 겁니다. 삭제하는 방법은 여기서 편집 메뉴라고 있습니다. 편집 메뉴에서 삭제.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그냥 키보드에 delete, delete 키를 눌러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웃라인을 넣기 위해서, 아웃라인을 넣기 위해서 여기 네잎 클로바라는, 네잎 클로바라는 요 레이어가 선택되는 거 확인하시고, 확인하시고 여기서 필터로 갑니다. 필터. 필터에 outline, outline, outline에서 여기서 색상입니다. 색상, 색상은 흰색을 할 겁니다. 흰색. 흰색은 여기입니다. 흰색, 그 다음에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잠깐 보겠습니다. 이렇게. 흰색의 아웃라인이 좀 굵은 것 같아 가지고 흰색 아웃라인이 규격이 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격을 칠로 하겠습니다. 칠, 칠, 칠로 합니다. 예, 그러면 이와 같이 아웃라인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선택에, 선택에 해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클로바, 요 네잎 클로바를 얘를 좀 옮기면서 얘를 크기를 좀 키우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도구 옵션에서 여기에서 순서 도구입니다. 순서 도구를 선택하면 얘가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얘를 조금 이렇게 키우겠습니다. 키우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른쪽에다가 오른쪽에다 반듯 갖다 놓겠습니다. 요 이제 배, 여기다가 요 배경에다가 요 배경에다 요소를 추가할 겁니다. 그래서 레이어에 요소를 레이어로 추가, 그리고 테두리로 갑니다. 테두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테두리 중에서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있습니다. Abstract Element인데 여기서 얘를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여기 있는 테두리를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걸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 클릭해 보시면서 클릭해 보시면서 얘를 잘 보이게 이렇게 좀 옮겨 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 얘를 선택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다가 아, 네잎 클로바라고 그, 글씨를 입력할 겁니다. 여기서 T를 선택하고 텍스트 추가입니다. 텍스트 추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네잎 클로바라고 쓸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네잎 클로버라고 이렇게 씁니다. 네잎 클로버라고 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글꼴입니다. 글꼴, 글꼴을 글꼴을 한글 글꼴을 여러 어르신들이 지난 시간에 아마 여기다 추가를 했는데 그 추가된 한글 글꼴 중에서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Typo Moonflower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한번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글자의 색깔은 글자의 색깔은 여기서 칠하기입니다. 칠하기. 여기 칠하기 칠하기를 하고 여기는 단일 색깔로 넣는 게 이번엔 그라데이션을 넣을 겁니다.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이 나오는데 여기 있는 그라데이션의 어, 형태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방사로 선택해서 방사, 방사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어, 그래서 맨 두 번째, 두 번째 줄에서 위에서 두 번째에서 왼쪽에 두 번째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무지개 색깔 비슷한 걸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하고 여기서 얘를 닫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 여기 크기를 여기를 칠십으로 하겠습니다. 칠십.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스타일, 여기서 포맷은 그대로 두고 이 스타일입니다. 여기 스타일, 스타일에서 아웃라인입니다. 아웃라인, 아웃라인. 그 다음에 색상을 흰색, 흰색. 그 다음에 규격을 이것을 팔십으로 하겠습니다. 팔십. 좀 굵게 팔십, 규격을 팔십입니다. 그래서 흰색에 팔십입니다. 그리고 이걸 닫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밑에 있는 요 글을 또 입력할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발견한 행운은 무엇입니까? 내가 발견한 행운은 잠시 주변의 작은 것을 둘러보고 네잎클로버를 찾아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생활의 여유입니다. 이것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넣을 거니까 여기를, 여기를 한번 이렇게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빠져나오고 다시 여기서 T를 누르고 그 다음에 텍스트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요 본문을 얘를 거기다 넣을 겁니다.
예, 여기서 여기다 넣습니다. 이렇게 당신이 발견한 행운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얘를 여기다 넣고 이렇게 타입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글꼴은 글꼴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칠하기입니다. 칠하기. 칠하기는 여기는 이번에는 색상으로 갑니다. 색상. 색상의 진한 녹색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녹색을 선택하시고 녹색을 선택하시고 다시 여기서 여기서 녹색을 선택하시 진한 쪽으로 진한 녹색을 선택합니다. 하고 여기를 칠하기를 이렇게 닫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입니다. 크기. 크기는 여기는 크기를 삼십오로 하겠습니다. 삼십오. 그 다음에 포맷입니다. 포맷은 여기서 정렬을 왼쪽 좌측 정렬입니다. 왼쪽 정렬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를 닫고요. 이번에는 스타일로 갑니다. 그 옆에 있는 스타일. 스타일에서 아웃라인입니다. 아웃라인에서 색상은 흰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도 규격을 여기도 팔십으로 하겠습니다. 규격을 팔십. 그리고 얘를 닫습니다. 그리고 얘를 위치를 이렇게 이렇게 놓겠습니다. 얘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저장, 여기서 파일의 이름입니다. 파일의 이름은 네잎 클로바 이로 해서 저장하겠습니다. 네잎 클로버 이, 네잎 클로버 이로 해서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예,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활용반에 십구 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네잎 클로바 이로 해서, 네잎 클로바 이에서 저장입니다. 그리고 close 합니다. 에, 지금 만든 네잎 클로바도 어르신들의 블로그나 그 다음에 실버컴들의 네이버 카페도 올려보시고 그 다음에 카톡방에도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인터넷을 다, 픽슬러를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닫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